눅눅해지면 오승철은 이번을 기억하셈.
오승철은 이번 복누도의 예쁜 오승철은 진짜 합니다.
청룡 영원해라.
아, 코 막히고 눈물이 자꾸 뚝뚝뚝뚝 떨어져서 미치겠네. 아,
수고했어.
그만 좀 울어. 근데 뭔가 지금 우는 거는 이 복누도의 여운도 있지만 너네가 계속 고맙다 해주고 칭찬해주고 좋아해주고 하는
난 내가 복누도의 일이 빠져들 줄은 몰랐는데 크크 너무 재밌었다.
그런 거에 계속 눈물이 나는 것 같아. 저 삼분할 할 줄 몰라요. 죄송한데.
열두 시 오십이 분.
삼분할 할 줄 모르니까.
이제 새벽 네 시까지 뭐하지?
네, 잔상입니다만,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, 슈슈슈슈슈슈슈슈 세 명으로 보이시나요?
복자 할머니는 청룡 식구들과 행복한 노후를 보냈답니다.
그건 제 잔상입니다만, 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 슈슈슈슈슈슈 그건 제 잔상, 세 명, 잔상, 세 명, 하나, 둘, 셋, 넷, 잔상.
메데타시 메데타시 굿바이 청룡 고마워요 복자씨. 복누도 시작할 때는 이렇게 몰입할 줄 몰랐는데 앙앙앙. 클리셰 두 명이 각각 수장돼서 일하는 게 너무 재미있었어요.
<laughs> 나 그래도 중간중간에 애들도 있고 막 이제 뇌 녹았을 때 애들이랑 연락하면서 만나러 가면 이제 좀 편안해지면서 그냥 그냥 진짜 할머니처럼 댕겨도 됐으니까 그런 중간중간도 너무 좋았어.
대청룡. 정복자님 복누도에서 우리 여우신이 얼마나 멋있는지 다른 스트리머들에게 알려줘서 참 고마워요.
푸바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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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바오.
복자누님은 내일도 청룡그룹 식구들이랑 즐겁게 은행을 털고.